안녕하십니까. 시민의 눈 구대현이라고 합니다. 지난 금요일 드디어 탄핵이 인용되었습니다. 지난 추운 겨울 내내 촛불을 들어 시민혁명을 완수한 우리 시민 자신들에게 뜨거운, 뜨거운 박수 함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근데 탄핵이 끝입니까? 예, 저희는 탄핵 이후 육십 일 이내에 대선을 치러야 하는 큰 일이 남아 있습니다. 아, 시민의 눈은 저희의 소중한 한 표를 지키고자 정당을 초월한 투표를, 투개표를 감시하기 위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모인 조직입니다. 저희가 오직 하나 원하는 것은 부정선거 방지입니다. 지난 대선, 총선, 보궐선거 등에서 부정에 대한 많은 의혹이 있었지만 아직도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이에 저희는 사전 투표함 지킴이 활동, 투개표 참관인 활동 등을 통해 부정이 개입할 여지를 차단하려 하고 궁극적으로 부정이 개입할 수 없는 투표소에서 수개표를 위한 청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선이 육십 일 남은 지금 어, 관련 법 개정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시민의 눈은 어, 현실적인 대안으로서 투개표 참관인을 시민들이 참, 참여할 수 있도록 정당과 협의를 하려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속칭 어, 쪽수, 인원이 많이 필요한데요. 지금 저 뒤에서 어, 시민의 눈 서명을 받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 민주주의의 꽃은 투표라고들 말합니다. 어, 우리가 이 소중한 한 송이 꽃을 위해 우리의 한 표에 더러운 부정이 개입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시민의 눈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저희 구호 하나 어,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선창으로 내 표는 하면 후창으로 내가 지킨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 하겠습니다. 내 표는! 내 표는! 내 표는! 감사합니다.
예.